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새벽 기도 오신 여러분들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본문을 이해하는데 참 중요한 시간이 하나 나와요. 새벽에 그런 시간이 나옵니다. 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서기관들로 구성된 공회 의원들이, 에, 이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못된 짓 하는가. 불법이죠. 불법을 고발하는 시간이 바로 새벽에 그런 시간입니다. 이 새벽이라는 단어를 보면은 어제 아침에 우리 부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밤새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이미 신문을 했습니다. 밤새. 밤에 모이면 원래 불법이에요, 여러분요. 밤에는 공회가 모여서 어떤 뭐 재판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회가 재판을 할 때는 그저 태양이 떠서 태양이 질 때까지, 다시 말하면 낮에 해야 된다는 말이죠. 불법 모임에서 예수님은 이제 사형에 해당된다, 이미 확정을 했어요, 자기들끼리. 그래서 어제 아침에 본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 가야바, 그 다음에 서기관, 장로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냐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오 절로 육십육 절을 보면은 예수님의 죄를 확정합니다. 신성모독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겼잖아요. 이게 신성모독에 해당하는 거니까 너는 사형에 해당된다. 저 예수를 죽이자. 이게 밤 모임, 불법 모임에서 이미 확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본문 일 절로 넘어오는 거예요. 새벽 하니까 우리나라의 지금 이른 새벽, 우리가 지금 새벽 예배 드리는 이른 새벽은 아니에요. 그래서 똑같은 구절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육 절에 보면은 날이 새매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른 아침, 혹은 좀 더 광범위하게 보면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 뭐 이렇게 봐도 돼요. 그러니까 새벽에 하니까 우리가 지금 새벽 예배 드리는 캄캄한 새벽 그런 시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육 절을 보면 공회가 이제 정식 회의를 여는데, 이 회의가 뭐냐면 밤에 불법 모임을 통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확정을 했잖아요. 이거 불법 모임입니다. 그런데 그 불법을 합법으로 위장하려고 새벽에, 이른 아침에, 날이 새매, 좀 더 시간을 연장하면 좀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에 공회를 또 여는 거예요.
이것은 지금 합법화하는 거죠. 불법을 합법으로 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회에서 모인 공회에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를 하고 난 다음에, 자, 여러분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결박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불법을 모였어요. 합법으로 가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끌고 빌라도 총독으로 가고, 이게 지금 법 집행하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공정한 기득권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공공의 질서를 위해서 어떤 그 주어진 합법적인 기득권이라는 게 있어요. 뭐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법원, 뭐 검찰, 경찰, 혹은 군인들, 행정 권력이 있는 사람들, 이런 것들은 공정한 기득권을 잘 사용하면은요 모두에게 유익합니다. 그런 일부분의 권한을 주잖아요, 보면. 예를 들어서 미국의 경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권한을 훨씬 많이 줍니다. 그래야만이 질서 유지가 되거든요. 어? 근데 우리나라 경찰을 보면은 이거 뭐 그렇지 않잖아요. 막 파출소 가서 술 마시고 그냥 난리고 뭐 자기가 왕이야. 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그런 공정한 공공의 유익을 위한 기득권을 우리가 지켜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기득권이 인간의 죄성 때문에 어디로 가냐? 괴물로 바뀌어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괴물로. 그래서 이 기득권을 한번 누린 사람은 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기득권이 뭐냐면 일종의 권력이거든요. 돈이고 어떤 그런 것과 관련되다 보니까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을 죽이거나 혹은 감금하거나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 기득권이 괴물이 되는 거죠. 이 공회 의원들은 기득권이 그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득권이 무너져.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그러니까 저 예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죽여 없애버리자. 아주 흉악한 거죠, 보면. 그래서 사람에게는 직무가 있고 직책이 있고 주어진 게 있는데 그걸 잘 지혜롭게, 아, 내가 이 정도 해야 된다. 전 담임 목사잖아요. 담임 목사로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역할, 교회에 준 역할, 교회 헌법이 준 역할이 있는데 거기까지 지혜롭게 해야 되고, 그걸 뛰어넘어가면 그건 괴물이 된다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 안에서 그걸 통제해야지 되고, 어, 그게 필요하죠. 이 절에 보면 이제 불법을 행한 공회 의원들이 예수님을 결박한 다음에 누구한테로 가냐, 합법으로 또 가장을 해야 되니까 총독 빌라도에게 이제 넘겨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팔레스틴은 이미 로마의 속국이니까 유대인들의 종교법을 가지고는, 율법을 가지고는 로마 속국 안에 있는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만약에 유대인들, 팔레스틴, 이스라엘이 독립국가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미 로마 제국의 속국이니까 자기 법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제국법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로마법으로만 예수를 사형시킬 수가 있죠. 아무리 음모를 꾸며도 공식적으로는 사형 집행을 못합니다. 율법을 가지고 종교법을 가지고는. 그러니까 로마 제국 안에서 사람을 사형시킬 권한은 딱 한 분, 누구밖에 없어요? 황제. 황제만 있고, 그리고 누구한테 있느냐면은 황제의 권한을 대리하는 대리인들. 그러니까 이런 총독들이죠. 보면은 총독도 두 종류입니다. 큰 일종의 한 국가의 대통령과 같은 행정장관의 총독이 있고, 빌라도 총독은 이제 여기에 해당되고, 어떤 그 지방 행정관, 조그마한 행정관 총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이런 사형 집행권이 또 없어요. 보면은. 그래서 총독도 황제의 대리인으로서 황제의 이름으로 어, 사형을 이렇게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자, 공회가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에게 끌고 간 다음에 이제 어떻게 몰아가냐면 정치범으로 몰아갑니다. 그래야만이 유일하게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로마 제국은 사람 함부로 안 죽이거든요. 정치범은 죽입니다. 정치범은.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가 나오는데 그 음모 내용, 구체적인 내용은 내일 아침에 나옵니다. 내일 아침에 십일 절로부터 이제 이십육 절에 나오죠. 그러니까 내일 아침 새벽에도 다 오셔야 돼요. 할렐루야. 예, 음모 설교하니까 아, 이게 얼마나 좋은 드라마보다 더 재미있잖아요, 보면은. 자, 오늘 이제 삼 절부터는 막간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판 유다, 가룟 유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삼 절, 사 절 두 절을 한번 읽어보면은 유다가 자살해서 죽어요. 목매달아서. 자, 유다의 그 심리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삼 절, 사 절 시작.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이게 예수님을 판 유다는 어, 예수님이 그 정죄 받는 걸 보고 사형 선고 이렇게 받는 것을 보고 스스로 뉘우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잘하죠. 네, 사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예수님이 유죄 판결을 받고 사형 판결을 본 유다가 뉘우치는 겁니다. 뉘우치죠. 근데 이 뉘우침이 회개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종의 양심의 가책이고 후회입니다. 어우, 이거 내가 이거 과한 거다.
이 사람에게 그런 양심이 있거든요. 그런데 진실로 죄를 청산한 거냐, 회개한 것이냐, 완전히 턴 돌아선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룟 유다가 한 것은 어떤 미안함, 뉘우침, 그런 정도까지는 갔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요구하는 회개는 가책이 아니에요. 양심의 가책을 포함합니다마는 거기에서 끝나면은 성경에서 말씀한 회개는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한 회개는 내가 죄악된 것을 마음으로 알고 안 것을 돌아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뉘우치고 행동으로 돌아서야 됩니다. 이걸 기가 막히게 설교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거든요. 세례 요한이 설교를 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니까 많은 사람이 오잖아요. 세리도 오고 군인도 오고 일반 백성들도 오고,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한테는 너희들이 여유가 있다면 옷 같은 거 어려운 사람에게 좀 나눠줘라. 행동이에요. 그 다음에 세리한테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정상적인 세금 외에는 받지 말아라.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세금을 거출했는데 비정상적인 거 있으면 그거 행동으로 옮겨야 돼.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군인들은 강포했거든요. 흉악하게 막 백성들한테 강포하면 안 된다. 이거거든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도 양심의 가책 정도를 뛰어넘어서 진정한 회개, 돌아섬, 이게 필요한데 그게 없이 그만 자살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보면은. 아마 유다는 그랬을 것 같아요. 주석가들이 그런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설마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설마 내가 판 저 예수를 사형까지 시킬까? 아마 그 예측은 못한 것 같아요, 보면은. 그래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무죄한 피. 예수는 의인이라는 거야. 죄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 여러분, 무죄한 피라는 말은 모르겠어요. 성경을 보면은 사람의 생명이 어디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피에 있다고 하잖아요. 창세기에서부터 계속 강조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래서 짐승도 무엇에 먹으면 안 돼요? 피채 먹으면 안 된다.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인데, 의인인데 내가 팔았구나. 그것도 은 삼십에 팝니다. 여러분, 은 삼십이 이 당시 노예 몸값이 얼마냐면 은 삼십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님들이 그 상인들한테 팔 때 얼마에 팝니까? 은 이십이야, 이십. 이십이에요, 여러분요. 막 아무데나 삼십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요. 그러니까 정말 최저 몸값을 받고 요셉을 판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어, 종의 몸값으로 팔았습니다. 자, 공회와 유다는 예수님의 몸값을 흥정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거래를 해요. 야, 얼마 줄래? 얼마 줄래? 그런데 은 삼십으로 결정을 하는데 이 말은 공회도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무엇 취급했다는 거예요? 노예 취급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멸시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여러분, 사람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몸값을 뭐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아, 이분은 세상에서 뭐 요 정도 되고 나이도 젊고 하니까 몸값 십억, <laughs> 백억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에이, 저 사람은 몸값 백만 원. 그러면 여러분 내가 팔린다고 해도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아, 내가 백만 원짜리밖에 안 되냐? 뭐 한 백억 뭐 이렇게. 뭐 죄송합니다. 보험회사에서 어떤 사고 같은 게 일어난 몸값을 일종의 매기잖아요, 보면은. 근데 여기에서 몸값을 흥정을 하는데 공회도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은 삼십의 몸값을 매깁니다. 이것은 멸시예요, 멸시. 상대방. 근데 이 멸시는 이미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이 됐어요, 안 됐어요? 예. 여러분 새벽 설교 하는데 그냥 대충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신구약의 조화를 이루어야죠. 예수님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할 때 무엇을 당하시고 무엇을 받고 멸시를 받고, 그런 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잖아요. 나오잖아요. 결국은 은 삼십의 노예 취급을 받고 멸시를 받고, 이것은 구약 예언의 성취라는 거예요. 구약 예언의 성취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을까? 모르죠. 유다한테 물어봐야죠. 그러나 우리가 대충 몇 가지로, 첫 번째, 탐욕 때문이다. 그런데 은 삼십 받자고 예수를 팔았을까? 여기는 회의적입니다. 물론 이제 구약의 예언 성취로서 은 삼십은 받지만은, 흥정을 하지만은 그랬을까? 두 번째는 실망 때문이다. 이게 가장 지지를 많이 받아요. 왜 지지를 받냐면 이것은 가룟 유다만 실망한 게 아니라 베드로나 그 밖의 제자들도 이 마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을 회복할, 유다를 회복할 메시아가 다윗과 모세와 같은 메시아로 와야 되는데, 어? 파워가 있고 힘이 있고 그런 메시아로 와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저 메시아가 고난받고 죽어? 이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메시아 사상이 이게 없어, 이 사람들 속에는. 어떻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피고 막 죽은 자를 살리는 메시아가 어떻게 저렇게 죽어? 이게 베드로는 끝까지 갈등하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그냥 단순하게 믿어버려 보니까 그런갑다 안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회의적인지 몰라요. 어떻게 메시아가 나약하게 죽을 수 있는가? 이 실망은요, 가룟 유다뿐만이 아닙니다. 나머지 제자들도 똑같았어요. 이 실망이 정말 대단했어요. 세 번째로 배반한 유다의 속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성경을 기록한 저자를 성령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냐, 요건 분명합니다. 마태복음의 기록을 쭉 보면은 마태 관점이 하나 있는데, 메시아의 멸시받음, 죽으심, 이것은 전부 다 구약에 예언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를 은 삼십에 파는 자가 있을 것이고 그 사람은 자살해서 죽을 것이고 은 삼십을 가지고 나그네 묘지를 만들려고 토기장의 밭 땅을 살 것이고, 이런 예고가 구체적으로 예레미야서에는 포괄적으로 나옵니다. 어느 한 말씀이 딱 지적해서 나오지는 않아요. 포괄적으로 나오고 스가랴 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는 정확하게 나옵니다. 은 삼십 뭐 정확하게 딱딱 떨어져 나와요. 이와 같은 구약의 예언들이 누구에 의해서 성취됐다는 거예요? 지금 가룟 유다에 의해서 정확하게 성취됐다. 이것을 강조한 게 마태복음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을 읽다 보면 성경의 말씀대로, 성경의 예언대로, 이 말은 구약의 예언대로, 구약의 예언대로 모든 성경을 그런 관점으로 기록해 나가요. 이게 마태복음의 기록의 관점입니다. 구약의 예언대로, 구약의 예언대로 계속 그렇게 기록해 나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수적인 설명만 하고 좀 이제 마치겠습니다. 나그네 묘지라는 말은 이런 겁니다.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의 도성에 절기나 뭐 이런 걸 지키러 오잖아요. 그 고향을 떠나 먼 길 오거든요. 오다 보면은 몸이 좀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고 지쳐서 말 그대로 예루살렘에서 죽어요. 그 나그네가 어디 와서 죽어요? 그럼 장례식을 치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나그네들을 위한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밭 이렇게 나오는데 피의 땅입니다. 피의 땅. 그래서 무지한 사람의 피값을 주고 산 땅 해서 피밭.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에 있으면 성지순례를 가면 가이드가 안내를 해요. 예루살렘에 가서 한쪽 귀팅이 가면 저게 공동묘지 피의 밭입니다. 저게 가르쳐줍니다. 그게 지금도 있으니까 보면은요. 그 다음에 사절을 보면은 인간의 악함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우리가 여기에서 속아 넘어가요. 그들이 이르되, 그러니까 은 삼십을 갖다 주면서 내가 무지한 피를 팔았다. 그러니까 돈을 돌려주잖아요. 가룟 유다가. 이 돈이 성소에 던진 걸 보면 성소 돈을 쓴 것 같아. 이 공회 의원들이 자기 호주머니에서 돈 낸 게 아니고 성소에 돈을 갖다가 불법을 범하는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헌금 갖다가 못된 짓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돈을 갖다가 찰나에 성소에 아마 문이 열렸겠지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그 돈을 성전에다 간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다가 헌금 갖다가 던졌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공회 의원들이 얼마나 못된 짓 하고 있는 건지 몰라요. 공금, 헌금을 갖다가 성소에 돈을 갖다가 이상한 짓 다 했다는 거예요, 보면은. 자, 그런데 공회 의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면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자, 유다와 공회 의원들이 예수를 팔기 위해서 무엇 했어요? 공모했잖아요. 짰잖아요. 공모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별 선언을 한 거예요. 공모한 사람들이 결별 선언해요.
배신자 유다에 대한, 예수를 배신한 유다에 대해서 공회 사람들이 한 번 더 배신하는 거예요. 공모했다가 배신을 하는 겁니다. 은 삼십도 내가 알아서 하라. 우리와는 상관이 없다. 배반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적용입니다. 음모를 꾸미는 들 사람 속에 들어가지 마세요. 반드시 자기들끼리 분열하고 자기들끼리 또 배반합니다. 거기에 가서 의를 찾는다? 거기에서 깨끗함을 찾는다? 이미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이것은 누군가를 죽이고 음모하는 그런 그룹이다, 모임이다. 전화 없어도 들어가지 마세요. 공의를 가장합니다. 그걸 분별하지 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사건 사건을 보고 이게 합리적인가, 의의 모임인가, 불법 모임인가, 음모의 모임인가, 그걸 알아야 돼요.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 걸어가는 부름받은 제자들이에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먹으면서 마시면서 음모를 꾸민다 판단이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나오십시오. 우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 성령 안에서 옳음, 의를 위해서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 다양한 유혹들, 음모 그런 게 있어요. 그러나 나는 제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 옳음을 위해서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난주간 화요일 새벽에 우리 교인들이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룟 유다를 보고 공회 의원들을 봤습니다. 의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불법 음모해서 사형시키려고 별별 짓 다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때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삶의 현장에도 있습니다. 세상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배당 안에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성소에 있는 금고에 헌금을 갖다가 이상한 짓 하는 공회 의원들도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먹고 마시는 것이 즐겁고 행복하지만 그 속에 음모가 있고 그 속에 불의가 있다면 그곳에 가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새벽에 나오는 성도들마다 새 힘과 새 은혜를 공급하시고 우리 시무집사님들과 우리 목사님들이 찬양했습니다. 이 찬양 흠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새벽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